조금만 더 고생해요. 쉬는 타임 내가 꼭 만들어줄게. 조금만 더 고생하자. 진짜. 자, 2단원 책을 펼치면요. 우리 민준씨 지금 오투책 2단원 몇 페이지입니까?
48.
48페이지. 오빠도 똑같아요? 효정씨도? 네. 48페이지 2단원이네요. 48페이지 2단원입니다. 제목, 대단원 제목. 선생님이 만든 스프링 책에 보면 나와있죠? 뭐다?
기권과 지구.
기권과 날씨요. 결국 우리는 뭐 배우는 거예요? 기권과 날씨에 대해서 배운다는 거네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는요, 여러 가지 요소로서 서로 상호작용하고 있습니다. 상호작용하고 있는 하나의 거대한 시스템을 우리는 지구 시스템이라고 들어본 적이 있어요. 들어본 적 있죠?
아니요.
아, 그럼 지금 들었어요? 지구에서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데 서로 주고받는 영향을 끼치는 하나의 거대한 집합이야. 이걸 지구 시스템이라고 할 건데 이제부터 이해할 수 있어. 뭐가 있냐면 기권이라는 게 있고요. 기체? 공기? 이런 느낌이죠. 그리고 수권, 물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지. 바닷물뿐만 아니라 뭐가 있죠? 수권이라고 하면?
바다.
바다, 바다, 강, 호수,
강. 지하수.
지하수. 오, 좀 들었네요. 또 빙하, 뭐 이런 것들 다 포함되겠지. 여기 있는 물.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수. 음.
수권 했고, 기권 했고, 수권 했고, 땅, 지권. 그리고 우리는 생명체죠. 생물권. 그리고 외부로부터 작용하는 외권. 우주까지 뻗치고 있는 외권이죠. 외부. 여기에서도 우리가 다룰 건 뭐다? 바로 이 기권이라는 거예요. 아, 기권! 선생님 감기 걸렸더니 이 아름다운 목소리가 잘 안 나오네요. 콧구멍 막힌 소리가 너무 잘 나요. 오빠. 잠깐만요. 물 좀 마시고요. 선생님 오빠는 한 명밖에 없거든요. 지금 말한 오빠는 뭐 애교 아니겠어요? 애칭?
<laughs> 방금 진짜 어이없다는 웃음이었는데? 아들보단 좀 아들도 쓰고 오빠도 쓰고. 자, 한번 익숙하게 한번 들어보세요. 자, 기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표. 지표가 이렇게 삐뚤어요? 동산인가? 이 지표에서요. 어디까지? 1000km까지를 우리는 기체가 존재하는 대기가 있는 대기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 다른 말로는 기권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기체들이 존재한다. 공기가 존재한다. 하나의 영역을 어디까지? 1000km예요. 1000km가 감이 와요?
아니요.
아니, 1km 뛰려면 100m 달리기를 10번 뛰어야 돼. 오빠는 100m를 뛰는데 몇 초 걸려요? 대충 몇 초 이상?
7초.
미친 거 아니에요? 7초라고?
50m인가?
50m지. 우사인 볼트도 9점 몇 초야.
그러면 15초?
세계 신기록이야. 뭐라고? 효중이가 7초 걸린다고? 100m 뛰는데? 야, 임마 여기서 이러고 있을 때가
아,
50m, 50m도 80초, 8초 걸리는데.
아니야. 빨리 가야 돼. 어?
저, 아니, 저 7초 걸려요.
50m 8초 걸려?
뭔 소리야, 저 언제부터 달리잖아.
야, 근데 가능할 것 같은데? 7, 8초. 맞지?
아니, 예, 그 저번에 쟀을 때 9초인가 10초 남았어요.
그래.
아이, 그거.
야, 뭐야? 여학생이야?
아니,
<laughs>
잘못 뛰어가지고.
아니야, 그 정도면 못 뛰는 건 아니야. 맞지?
아니, 저,
그냥 대충 뛴 거지, 맞지? 적당하게. 전력을 다해서 안 뛴 거지.
안 뛰었어요.
전력을 다해서 안 뛰었으니까 9초 막 이렇게 나온 거지, 맞지?
저 7,
어,
응.
8초예요, 7, 8초.
1초라도 줄일 수 있는데 원래 같으면, 맞지?
다 뛰고 나서 벌벌거리던데. <laughs>
아, 진짜요? 아, 그때 초를 잘못 쟀겠지.
그리고 평기가 좀 이상하고.
그래. 우리 효중이가 딱 봐도 날렵해 보이는데, 맞지?
제대로 안 뛰었어요. 네.
선우가 빨라요? 효중이가 빨라요?
선우요.
선우가 달리기는 좀 하는 것 같다?
근데 안 재봐서 잘 모르죠.
그래요? 한번 달리기 시합 한번 해볼까요? 이건 몇 미터냐? 자, 아무튼 우리가 100m만 뛰어도 좀 나름 거리가 있는데 운동장을 막 3바퀴, 4바퀴, 6바퀴 막 뛰잖아. 장거리, 체력. 근데 지금 이거 1km도 아니고 1000km야. 와, 존나 높네. 아, 미안해요. 엄청 높네요. 지표에서부터 1000km까지라고요? 이게 대기권이야. 그럼 기체가 존재하겠는데 이 기체는 웬만하면 바닥에 다 붙어있다고 생각하면 돼. 아래쪽에.
지구는 둥글고요. 지구 중심 방향으로 잡아당기는 중력이라는 게 있거든요. 질량을 가진 모든 물체는 서로 잡아당겨요. 선생님이 우리 효종이를 잡아당기고 있어요. 선생님 질량 그렇게 안 크니까요. 잡아당기는 힘이 약한 거예요. 지구랑 우리 효종이랑 비교해봐. 질량 졸라 무겁잖아요. 지구는. 맞지? 잡아당기는 힘이 있어요. 질량을 가진 모든 물체는 잡아당기는 힘, 이 중력이 있는데요. 그래서 기체들이 있으면 당연히 어디로? 중간으로 잡아당기니까 바닥에 거의 깔려있겠지. 맞죠? 대부분 밑에 깔려있겠네요. 그러면 이런 기체들을 내가 한번 볼게. 기체들 중에서 공기, 뭐가 가장 많을까요? 공기 중에. 어떤 원소들이 가장 많을까?
질소.
오, 질소. 예습 시력이 되게 좋아요. 오야! 그래서 앞 글자만 따서 4등까지만 한번 외워볼까요? 효종씨. 자, 질,
소.
산,
산, 아, 이. 안 어렵죠? 질소, 산소,
아르곤,
아르곤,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예요. 그 어디 적혀져 있다? 책에 있다는 거지. 근데 이 퍼센트가 좀 웃기다. 질소는요, 전체적인 기체 중에서 몇 퍼센트? 효종이 오빠 산소 잘해요? 더하기?
네.
오, 그러면 산소 몇 퍼센트야?
99%. 21.
그럼 다 더했어. 몇 퍼센트? 이거 저기 99지?
네.
전체 있는 양 중에서 1%는 이거네. 나머지들. 이거 말고도 더 있을 거 아니야. 맞지?
네.
이산화탄소는 몇 퍼센트야?
0.03.
오, 바로 봤어요? 잘했어요. 이것도 할까? 심심한데?
네.
아, 이제 외우고 싶어? 몇 퍼센트야 이거?
0.93. 93.
0.3. 이거 얼마 남았어, 나머지?
0.06.
뭐라고? <laughs>
아, 0.04.
어? 야, 잠깐만, 이거 편집해줄까요? <laughs> 뭐라고?
0.04. 0 4.
0.04요?
네.
뭐라고? 어. <laughs>
잠깐만, 야, 처리해. 빨리 내보내, 지금.
왜요?
야, 초등학교 여기 수학 교실이 몇이더라?
0, 5. 네? 0.04 맞는데.
응?
네.
내가 틀렸네요. 미안해요. 도망가! 이해했어요? 아, 왜 그러냐? 그 민준이도 지금 아무 생각 없죠? 아, 맞네요.
아, 저는 딱 알았죠.
이거 편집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지금 대학교 나온 사람이 이지랄하고 있는데요. 수학쌤이었으면 난리 날 뻔했다, 맞죠? 이 정도 애교로 넘기세요, 오빠. 너무 천문학적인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한 핑계 한번 대보고요. 자, 쇼파 끝까지 확실하게 얘기하네요. 좋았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기체 중에서 가장 많은 건 질소고요. 그 다음에 산소네요. 그럼 질소와 산소의 비율은 몇 대 몇이야?
78대 21.
78대 21이잖아. 3대 1 이런 느낌처럼. 아니, 몇 대 몇이지? 대충 약 80대 20 느낌이니까 몇 대 몇이야?
4대 1.
약 4대 1이지. 그럼 여기에 있는 기체를 꺼내와도 4대 1이야. 질소와 산소는. 여기에 있는 기체를 꺼내와도 4대 1이야. 여기에 있는 기체든 여기에 있는 기체든 어떤 기체를 끌고 와도 얘들의 비율은 항상 4대 1이에요. 됐습니까? 기체가 많이 있고 기체가 적게 있고의 차이인 거지 얘들의 각각 비율은 일정합니다. 됐습니까? 여기는 기체가 졸라 많고요. 위로 가면 없어요. 이거의 차이인 거지 여기 있는 질소, 산소의 비율은 다 약 4대 1이라는 거지. 비율이 일정하구나. 그럼 이제 하나씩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표에서 대기 1000km까지를 기권이라고 하는데 구간을 좀 나눠봐야 돼요. 원래 같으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랑 외부 우주에는 태양이 있어. 그럼 태양 빛이 우리 지구한테 비춰주잖아. 맞지? 태양 빛이 지구한테 도달하네요. 이건 에너지예요. 무슨 에너지? 태양 에너지. 근데 어떤 방법으로 비춰준다? 직접적으로 오니까 이 에너지를 태양 복사 에너지라고 합니다.
네.
에너지는 E라고 적을게요. 근데 이제 지구에서는 태양 복사 에너지가 100% 정도 들어왔다고 생각해 볼게요. 100 정도 들어왔을 때 약 30% 정도, 30은 반사돼요. 대기에서 반사하고 지표에서 반사해서 30은 반사하고요. 몇 퍼센트만 흡수한다?
7,
70% 정도만 지구에 흡수했다가 다시 지구에서 우주로 내보낼 거예요.
이 에너지를, 열을 내보낸다고요. 지구에서 내보내는 에너지는 무슨 에너지? 지구 복사 에너지라고 합니다. 태양에서 들어오는 태양빛은 뭐다? 태양 복사 에너지. 약 70%만 흡수하고요. 30%는 바로 반사합니다. 70%를 흡수했다가 그대로 다시 우주로 내보낼 거예요. 지구에서 내보내는 에너지는 뭐다? 지구 복사 에너지입니다. 그러면 위로 올라갈수록 당연히 태양이랑 가까워지잖아. 내가 하늘 위로 올라갈수록 누구랑 가까워져요? 태양이랑 가까워지니까 점점 점점 뜨거워지겠죠.
음.
뭐 온도를 비교하면요, 이렇게 표시할 수 있어요. 높이에 따른 온도 변화를 그래프로 나타낼 건데요. 위로 올라갈수록 온도가 올라간다고 얘기할 수 있고요. 어느 시점에서. 그리고 또 밑으로 내려올수록 온도는 높아져요. 이 두 층으로 원래는 나눠줘야 되거든. 지구도 원래는 두 개로 나눠줘야 돼요. 선생님, A 구간, B 구간 두 대기로 나눈다면 위에는 왜 온도가 올라가요? 위로 올라갈수록 태양이랑 가까워지니까. 태양이랑 가까워지니까. 난로가 있는데 난로 가까이에 있으면 아, 뜨겁다. 멀면 아, 따뜻하다. 가까울수록 도달하는 에너지가 많아요. 태양이랑 가까워지니까 도달하는 태양 복사 에너지의 양이 많아요. 뭐? 도달하는, 지구 도달하는 여기 영역에 도달하는 태양 복사 에너지 양이 많아져요. 자, 밑으로 갈수록 왜 뜨거워질까요? 지구에서 내보내는 에너지가 있잖아, 맞지? 그런데 지표로 가까워질수록 도달하는 지구 복사 에너지가 많습니다. 높은 산으로 올라갈수록 도달하는 지구 복사 에너지의 양이 줄어들어요. 밑으로 내려올수록 지구랑 가까우니까, 지표랑 가까우니까, 어머, 지표랑 가까운 친구가 따뜻하지. 위에 있는 친구보다, 맞지? 더 가까우니까. 그래서 밑으로 내려올수록 지구 복사 에너지가 많아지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올수록 온도가 높아져요. 그래서 원래 같으면 우리 지구의 대기권은요, 이렇게 두 개로 표현을 해야 돼요.
점점 점점 위로 올라갈수록 추워지고요. 그리고 다시 어느 시점부터는 다시 위로 올라갈수록 온도가 높아져야 돼요. 두 개의 층으로 나눠져야 되는데 지금 이 그림을 보니까 그렇게 안 나와 있어요. 이렇게 안 나와 있는 이유는 뭘까요? 중간에 뭐가 있냐면 오존층이 존재하거든요. 오존. O는 산소 원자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산소 기체는 두 마리씩 붙어 다니는 녀석입니다. 이게 산소 기체죠. 그림으로 그릴까요? 산소가 이렇게 두 마리씩 붙어서 돌아다닌다는 거예요. 오케이? 공기 중에. 그런데 이 O2가 아니고 산소 한 개가 더 결합한 O3예요. 이 말을 우리는 오존이라고 합니다. 오존. 됐습니까? 그래서 오존층이 존재합니다. 우리 지구에는 오존층이 존재하기 때문에 저 우주로부터 도달하는 해로운 빛, 자외선 이런 빛들을 차단시켜주거든. 오존층이 다 흡수한단 말이야. 해로운 빛을. 그래서 육지에 도달하지 않도록 하기 때문에 육상생물들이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보호하는 거예요. 오존층 덕분에 보호되고 있는 거야. 육상생물들이 살아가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구는 중간에 오존층이라는 이 층이 있기 때문에 해로운 빛을 이렇게 차단시켜줘요. 그러면 이 빛들이 오존층으로 흡수되겠죠. 이런 오존층이 생겨버리니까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당연히 지구 지표에서 땅에서 위로 올라갈수록 높은 곳으로 올라갈수록 온도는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낮아지겠지. 온도는 낮아져요. 위에 산으로 올라가봐요. 시원해진다고. 맞지? 그리고 일정 구간이 되면요. 오존층 때문에 전체적으로 따뜻한 층이 발생합니다. 햇빛, 빛을, 에너지를, 열을 흡수하는 층이기 때문에 이 층 자체가 전반적으로 따뜻해요. 그래서 위로 갈수록 따뜻한 온도가 분포하게 되고요. 그리고 다시 온도가 낮아집니다. 온도가 낮아지고요. 다시 온도가 올라가요. 이렇게 중간에 오존층이 존재하기 때문에 원래 같으면 두 건으로 나눠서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오존층이 존재하기 때문에 조금 더 복잡한 층이 만들어지는 거죠. 층 몇 개?
네 개.
4개로 나눠지는 거예요. 됐습니까? 오존층이 존재하기 때문에 층이 4개로 나눠지는데 그러면 여기 있는 거 우리 효준이 오빠가 숫자를 되게 잘 외우잖아요. 0에서부터 1000km까지를 대기권이라고 하는데 그럼 여기서 말하는 가장 아래층에 있는 이 영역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대륙권.
대류권이라고 할 건데 는요, 지표로부터 몇 킬로미터까지다?
11,
그렇죠. 11km까지입니다. 아, 킬로미터 뺄게요. 깔끔하게 보이게 11km까지고요. 그 다음 거는요. 그렇죠. 보이죠? 성층권인데요. 얘는 11km부터 몇 킬로미터까지?
50,
그렇지. 50km까지를 우리가 성층권이라고 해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 오존층은요, 어디에 존재할까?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요, 20에서 30에 있습니다. 오존층은 어디에 있다?
20에서
20에서 30km 사이 영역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리고 위에 50에서 또 어디까지?
80.
80km까지를 우리가 그렇지, 중간권이라고 하는 거죠. 다 외웠습니까?
네.
오, 자, 80에서 나머지 1000까지 그림에 속으시면 안 돼요. 이 겁나 높은 거 아니야? 80 대부분이 뭐예요? 10건이라는 거야. 10건. 10건에는 기체가 거의 없어. 공기가 희박하기 때문에 낮과 밤의 온도 차이가 졸라 크거든. 공기 거의 없어요. 됐습니까? 이러고 잠시 쉬는 타임 가졌다가 진도를 나갈게요.
몇 분 쉬어요?
오빠가 원하는 대로 쉴까?
네.